안녕하세요, 람표시들. 자, 짧게 메트로놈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팁을 좀 드리자면요. 저한테 이제 레슨을 하시는 분들도 메트로놈만 틀면 그렇게들 싫어들 하세요. 메트로놈 맞추기가 너무 쉽지 않으니까. 왜냐면 fingering 하랴, fingering 숫자, 초보자분들은 숫자 외워가랴, tonguing 하랴, 악보 따라가랴 너무 힘들잖아요. 학생들에게도 알려주는 팁이지만 충분히 내가 그 템포를 느껴야 되거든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일정한 간격에 있는 소리를 꾸준히 듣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뭐 본인의 심장 소리? 맥박? <laughs> 아니면 시계 소리? 뭐 이런 거 들을 수 있나요? <laughs> 근데 메트로놈이라는 것처럼 이렇게 정확한 박자의 카운트를 우리가 훈련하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딱 듣자마자 사실은 예비 카운트만 듣고 그 박자를 유지해서 간다는 건 사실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먼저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하고자 하는 악보를 가지고요. 메트로놈 틀어놓고 그 다음에 먼저 말로, 발음으로 그 다음에 읽어보시는 거예요. 읽으면서요. 얘랑 같이 내 몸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발박자 있죠. 발박자에 좀 맞춰보는 거예요. 뒤꿈치 박자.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저는 지금 80에 맞췄는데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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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이렇게 뒤꿈치를 살짝살짝 들면서 박자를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먼저는 이렇게 내 몸이 내가 하고자 하는 연주의 곡의 템포를 미리 익숙하게 한 상태에서 발 템포와 함께 같이 연주하시면 여러분들이 메트로놈 맞추면서 연습하는 이 연습의 스트레스를 줄여나갈 수 있어요. 리듬 표현이 더 정확해질 수 있겠죠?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